추천도서 소개와 우리 지역 서점의 행사 정보를 알려드리는 동네 책방입니다. 달샘그림책방 추천도서 소식입니다. 기억은 힘이 세다는 걸 최근 들어 종종 생각합니다. 나의 작은 한 조각일 뿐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때 그 시절 어느 한순간의 기억들이 지금의 나를 있게 했을지 모른다는 것을 문득 생각합니다. 기억, 그 중에서도 나를 일으켜 세우는 기억들 덕분에 오늘을 더 기쁘게 살게 됩니다. 가족이든 친구든 함께 있을 때 기억나니? 그때 그랬었잖아 하고 이야기를 나누게 될 때는 함께하는 이들의 표정과 뒤이어 연결되어지는 또 다른 이야기들이 선물처럼 따라 붙게 됩니다. 기억나요? 시드니 스미스 그림책에서도 아이와 엄마가 침대에 누워 지난 추억을 하나둘 끄집어냅니다. 세 식구가 함께 들판으로 나들이 갔던 날, 자전거를 배우다 건초더미 위에 넘어진 날, 폭풍우로 정전이 되었던 날, 작은 등불 같은 기억을 더듬다 보니 어느새 날이 밝아오고 동이 틉니다.
이것도 기억하게 될까요? 아마 이렇게 말하겠죠. 걱정하지도 두려워하지도 않았어요. 우린 잘 지낼 줄 알았으니까요.
잠든 엄마를 바라보며 아이는 나직이 속삭입니다. 새 집에서 맞이하는 아침, 가족에게 찾아온 변화, 그에 따른 상실감과 슬픔, 두려움을 희망으로 바꾸는 기억에 관한 그림책입니다.
냄새를 모았다고?
응, 계절의 냄새. 봄, 여름, 가을, 그리고 겨울의 냄새.
추운 겨울 어느 밤, 아이는 막 퇴근해 돌아온 아빠에게 말했습니다. 계절의 냄새를 모았다고 말이지요. 그러자 아빠가 말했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맡아볼까?
양양 작가가 쓰고 그린 첫 그림책, 계절의 냄새는 오직 그 순간에만 느낄 수 있는 냄새를 통해 아이가 어떤 감정을 느끼며 지내왔는지 보여줍니다. 수줍었고 알싸했고 바스락거렸으며 포근했던 냄새들, 냄새가 품고 있는 우리의 기억들을 떠올려 볼 수 있는 그림책입니다. 찰리 맥커시의 소년과 두더지와 여우와 말은 2019년 영국에서 출간된 이후 6년, 두 번째 권이 2025년 10월에 출간되었습니다. 부제가 말해주는 것처럼 소년과 두더지와 여우와 말은 여전히 길 위에 있으며 여전히 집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폭풍우가 몰아치는 더 엄중한 시련에 맞서게 되었다는 점이 험난하게 더해졌습니다. 찰리 맥커시는 글과 그림으로 깊고 따뜻한 이야기들을 건넵니다.
언젠가 되돌아보면 깨닫게 될 거야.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렇지만 얼마나 잘 해왔는지.
폭풍우가 밀려오면 너 자신이 누군지를 기억해. 넌 사랑받는 사람이지.
폭풍우 치는 길을 갈 때 우리 스스로가 사랑받는 사람임을 언제나 기억하고 제일 먼저 따뜻하게 안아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달샘그림책방 추천도서였습니다.